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의 배우자 김건희 씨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자신에 대해서 제기된 허위 경력 의혹에 대해서 모든 것은 자신의 불찰이다 라고 사과를 했습니다. 일과 학업을 함께하는 과정에서 제 잘못이 있었다 라면서 경력을 부풀리고 잘못 쓴 것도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돌이켜보니 너무나도 부끄러운 일이었다 라면서 부디 용서해달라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죄드린다 라고 사과를 했습니다. 앞으로 남은 선거 기간 동안 조용히 반성하고 성찰하는 시간을 갖겠다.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된다고 하더라도 아내의 역할에만 충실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김건희 씨와 관련해서는 허위 경력 의혹이 그동안 여러 건이 제기가 됐었습니다. 2004년도에 서울국제만화 애니메이션 페스티벌에서 대상을 받았다라는 이런 부분이라든지, 또 2004년에 한국게임산업협회 기획이사에 재직했었다라는 이런 부분, 또 뉴욕대의 연수를 다녀온 부분, 또 삼성미술관 기획전시 경력, 또 서울대 경영전문대학원 MBA를 경영학과 석사 MBA로 표시했던 것 등등 여러 가지 의혹이 제기가 되어 왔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해명을 하기보다 전체적인 측면에서 제 잘못이 있었다라면서 경력을 부풀리고 잘못 적은 것도 있었다 이런 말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면서 사과를 한 것입니다. 이런 부분, 김건희 씨의 이 사과, 이 부분에 어느 정도 어떤 정치적인 효과가 있을까요? 일단 아마 이 상황을 좀 판단하기 위해서는 최근에 변화되고 있는 대선판의 흐름들을 먼저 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윤석열 후보는 크게 봐서 세 가지의 어떤 위기를 맞으면서 지지도가 좀 하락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최근 나오는 국민 여론조사 보면은 어떤 것은 비슷하게 나오지만 또 어떤 조사는 오차범위 밖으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에게 뒤지는 그런 조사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트렌드 자체가 윤석열 후보는 하락하고 이재명 후보는 유지 내지는 약간 상승하는 이런 흐름으로 봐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이렇게 된 이유는 첫 번째 부분이 이제 이른바 윤석열 후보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공정, 이 부분에 대한 이미지가 훼손됐기 때문입니다. 역시 이제 이재명 후보 하면 어떤 일, 도덕적으로는 모르겠지만 일은 잘한다 이런 이미지가 있고, 반면 윤석열 후보는 어떤 이 정확한 정책에 대한 이해나 이런 것은 부족할지 몰라도 공정하고 정권 교체의 상징으로서의 그것이 굉장히 컸었는데, 이 배우자 김건희 씨의 의혹과 관련해서 보인 태도, 처음 부분에 어떤 뭐 문제가 별로 없는 것처럼 또 기획에 의한 의혹이 제기되는 것처럼 이러한 대응을 함으로써 이 공정 부분에서 이른바 윤루난번 아니냐, 자신에게 가까운 이런 부분은 적용되지 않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오면서 이 공정의 이미지 자체가 많이 훼손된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또 이런 것이 두 번째와 흐름과 같이 일어났습니다. 이른바 이제 국민의힘 선대위 내에서의 내홍 부분이죠. 이준석 대표가 선대위 모든 직책을 사퇴하고 나가는 것을 선언한 이런 흐름과 이 김건희 씨 배우자에 대해서 제기된 의혹, 그에 대한 또 잘못된 대응, 이것이 이렇게 겹쳐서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이제 두 번째라면 세 번째 부분은 윤석열 후보의 이딴 말실수, 줄어들지 않는 말실수입니다. 뭐 최근에 이제 구직 앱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이 배운 게 없는 사람은 자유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다라는 이러한 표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첫 번째는 공정의 이미지가 훼손됐고, 동시에 선대위에서의 내홍 사태가 벌어졌고, 윤석열 후보의 말실수가 나왔고, 이 세 가지가 겹치면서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하락을 했습니다. 반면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2030 중심으로 주식이라든지 이 게임 관련된 유튜버들과 일단 인터뷰를 갖고 거기에서 어떤 거기에 대한 이해도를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좋은 평가를 좀 받았죠. 그러면서 동시에 이해찬 전 대표, 유시민 전 이사장 등도 이제 참전을 했고, 이낙연 전 대표와도 만나서 이른바 집토끼들을 좀 끌어들이는 집토끼 단합 효과, 이런 것들에 지금 일정한 효과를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은 또 이제 열린민주당과의 합당도 타결됐다는 그런 소식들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여권의 흐름은 이렇게 지지층이 단합해 가고 있는 이러한 흐름인 거죠. 이런 것들이 결국 반영이 돼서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상승 내지는 약간 정체 국면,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은 하락 국면에 처한 것이 현재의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속에서 이루어진 김건희 씨의 기자회견은 과연 어떤 정치적인 효과로 나타날 것인가? 제가 보기에는 일단 윤석열 후보가 현재 처한 상황이 이 배우자 김건희 씨의 의혹만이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의 중층적인 지금 위기 국면 속에 놓여 있기 때문에 이 하나 부분이 어떤 회견을 했다고 해서 크게 어떤 정치적인 효과를 보기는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 회견 자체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의혹 부분에 대해서 어떤 건 잘못됐고 어떤 부분은 문제가 없고 어떤 것은 또 부풀려진 거고 어떤 것은 허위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해명을 하지 않은 그런 부분의 미흡함은 있습니다. 하지만 큰 틀에서 어쨌든 부풀려진 부분이 있고 자신이 잘못 기재한 부분도 있다라고 하면서 국민들에게 진심으로 사죄드린다라고 했기 때문에 큰 틀에서의 이 김건희 씨 의혹과 관련된 부분은 일정하게 변곡점을 좀 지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향후에 뭐 이러저러한 의혹들이 추가로 좀 제기될 수가 있겠지만 이러한 허위 경력과 관련된 비슷한 그런 흐름들은 뭐 큰 어떤 이슈적인 파급력을 갖기는 좀 쉽지는 않을 것 같다. 이런 판단이 듭니다. 하지만 이것이 그렇다고 해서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반전돼서 올라가는, 상승하는 쪽으로 이어질 것인가? 저는 그렇게 보기에는 좀 아직은 이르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씀드린 대로 그러한 이 선대위 내용도 아직 확실히 정리가 안 된 상황이고, 윤석열 후보 본인의 실수, 또 그리고 어떤 비전이라든지 수권 세력으로서의 이 국민의힘, 그리고 윤석열 후보의 그런 신뢰, 이런 것들이 일정하게 흔들리고 좀 훼손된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어떤 강력한 어떤 메시지, 그리고 그런 상징성을 조금 더 강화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뒤따라야 어느 정도 좀 지지율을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대선은 워낙에 네거티브가 여야 가릴 것 없이 지금 강하게 펼쳐지고 있고, 두 후보, 양강 두 후보 누구도 좀 찍을 마음이 안 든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최근 들어서 좀 많이 늘어나는 흐름입니다. 제가 주변에 느끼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진다면 결국은 대선에서의 승패는 누가 더 자신의 지지층을 투표장으로 적극적으로 결집해서 끌어낼 수 있는가 하는 부분이 더 중요한 국면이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니까 뭐 전통적인 중도층을 누가 공략하느냐 하는 부분보다도 자신의 적극적인 지지층들을 하나로 모아서 그 투표장으로 갈 수 있는 그 유인 요인을 누가 더 강력하게 주느냐가 상당히 또 중요해질 수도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네거티브 선거전 속에서 약간의 중도적인 강한 로열티가 있지 않은 그러한 유권자들이 이제 투표장에 안 나갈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 상황으로서는 그렇게 좀 볼 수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런 대선판 흐름이 양쪽이 조금 더 정책 대결로 가고 안정화된 이슈와 메시지를 내는 쪽으로 가게 된다면 조금 더 어떤 이 네거티브 국면이 잦아들면서 정책 대결이 이루어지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중도층 견인도 중요한 한 시기가 올 것 같은데, 현재 국면은 여야 다 일단은 지지층을 결집하는데 조금 더 좀 노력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적인 상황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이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의 배우자 김건희 씨가 대국민 사과 기자회견을 한 것을 계기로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는지, 또 향후에 어떤 효과를 미칠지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